오늘은 공정하신 하나님의 앗수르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이사야 10장 5절 이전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잘못과 교만한 마음을 벌하신다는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개인이나 그 사회를 벌하시는 데 있어서 나쁜 지도자를 세워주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이요, 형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가정적으로 얘기하기는 그렇고 회사에서 나쁜 그런 지도자와 사장이 있다. 그 회사를 하나님이 벌하시는 것이죠. 사회에 나쁜 지도자가 있다. 물론 지도자가 나쁜 것은 나쁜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쁜 지도자를 섬기는 그 사회가 전체적으로 잘못합니다. 그래서 나쁜 지도자만 탓할 것이 아니라 그 사회인이, 국민이 회개하고 깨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도자의 모든 것들만 탓하고 책임을 전가해서는 안 되고, 그런 국민들의 수준, 시민의식이 그러면 그런 일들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거짓된 지도자, 뇌물을 좋아하는 지도자, 법령을 자기들 맘대로 뜯어고치고 선포함으로써 백성들을 고달프게 하는 그런 지도자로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10장 5절 이전까지 말씀이고, 그리고 그 가운데는 전쟁을 통하여 심판하신다는 것도 있는데, 그 전쟁은 강대국을 통하여 그 나라를 심판하시는 것이죠. 그 사회를 그야말로 다 불태워버리는 것이죠. 그런데 그 불태워버리는 일을 행하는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앗수르는 티그리스강 그 지역에서 시작했는데 어쨌든 유프라테스강과 메소포타미아 전 지역, 나중에는 이집트까지 정복합니다. 그런 거대한 제국입니다. 그러한 거대한 제국을 통하여 이스라엘이나 유다는 조그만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할 때 앗수르가 그 작은 나라를 심판하면서 말할 수 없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루시퍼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미워하십니다. 그런 것처럼 당연히 앗수르도 심판을 받습니다. 그래서 10장 5절부터 19절까지 오늘 읽은 그 말씀은 교만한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후에 심판하신다. 왜냐하면 이스라엘과 다른 나라들이 잘못된 것을 책망할 그런 막대기와 도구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그 앗수르라는 막대기로, 몽둥이로 책망하셨지만 그 교만한 막대기도 하나님께서 부러뜨린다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선지자의 눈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이 열린 것은 자기에게 다가오는 재앙을 그것만 바라보지 아니하고 그 재앙 뒤에 계신 분을 항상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질병이 다가오면 그 질병으로 인하여 좌절하고 고통당하는데 그 질병을 넣은 마귀나 귀신을 생각해야 되고 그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해서 그 근원을 생각할 수 있는 눈을 주셨어요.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고 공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혜로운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를 때리는 몽둥이와 지금 강한 권력자 또는 재벌을 탓하고 원망하지만 그 재벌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못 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선지 이사야가 지금 이 앗수르는 몽둥이와 막대기에 불과하다. 그리고 결론부터 우리가 지금 신속하게 보면 15절에 보면 도끼가 어찌 찍는 자에게 스스로 자랑하겠으며 톱이 어찌 켜는 자에게 스스로 큰 체하겠느냐. 이는 막대기가 자기를 드는 자를 움직이려 하며 몽둥이가 나무 아닌 사람을 들려 함과 같음이로다. 도끼가 아무리 날이 서고 무섭다 할지라도 도끼를 들어서 사용하는 찍는 자가 문제죠. 도끼 자체가 힘이 있는 것이 아니고 또한 톱이 나무를 다 자르고 국가를 절단해버리고 기둥을 그냥 톱으로 켜가지고 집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톱에게 절하겠습니까? 톱을 사용하는 자에게 회개하고 잘못을 빌어야죠.
뿐만 아니라 도끼는 스스로 교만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무기력한 것입니다. 톱도 스스로 내가 모든 일을 행했다. 모든 것을 내가 가는 데마다 기둥을 다 잘라버리고 무너뜨렸다. 톱이 어찌 교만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능력과 힘을 주신 안에서 톱이 톱 역할을 하는 것이고 도끼가 도끼 역할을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눈앞에 다가오는 그런 일을 항상 최종적인 것으로 바라보면 안 되고 그 뒤에 계신 하나님, 또 뒤에서 배후에서 역사하시는 그런 흑암의 세력을 살펴보고 그 흑암의 세력이 활동하도록 허락하신 최종의 결재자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이 세상에 대해서 크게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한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고 정말로 우리가 잘못을 빌어야 할 뿐이 지금 눈앞에 있는 재벌이나 권력자가 아니라 그 뒤에 뒤에 계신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나와 기도할 때 주님께서 그 모든 손을 멈추게 하시고 전염병의 온 다윗 시대에 창궐해가지고 사람들이 수없이 죽어갈 때 다윗이 보니까 칼을 뺀 천사가 예루살렘에 서 있는, 다윗이 회개한 즉 하나님께서 그 천사에게 족하도다 하면서 칼을 그 집에 꽂으라고 해서 멈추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최종 결재자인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나라요 도구죠. 그런데 몽둥이에 불과한데 앗수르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7절에 보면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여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고, 8절에는 내 고관들은 다 왕들이 아니냐, 나의 부하 장군들 이런 정복에 나가는 모든 사람들은 왕들이 아니냐, 스스로 고만하고 잘난 듯이 여긴다는 거죠. 사람은 자기가 권력과 물질이 있으면 정말로 자기가 잘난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어리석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잠시 그 머릿속의 그런 모든 신경이 하나 꽉 눌리고 그러면 몸을 못 움직여요. 아무리 무슨 물질이 많다 할지라도 어느 한순간에 길이 막히면 그런 모든 것에서 활용할 수 없이 형편없이 회사나 일들이 헝클어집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당하기까지는 내가 내 힘으로 하는 것이다. 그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 부하 장군들은 왕들과 같고 나의 능력과 나의 힘으로 이 모든 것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 갈로나 갈그미스, 하맛, 아르밧, 사마리아, 다메섹 이런 도시들은 앗수르가 다 멸망시킨 도시들입니다. 그래서 이 멸망시킨 도시들을 통해서 이 본문의 연대가 주전 730년에서 710년 사이일 것이다. 그런 것으로 그 시기를 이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내 앞에서 이런 것들이 무슨 그 고개를 들고 설 수 있었느냐. 앗수르가 그냥 다 정복해버렸습니다. 앗수르도 그 당시 굉장히 신속한 부대를 동원해가지고 주변들을 다 정복했어요. 이 앗수르의 군사 정력은 모든 성읍을 하나씩 다 공격해서 정복해 나가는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다가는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 어느 한 지역에 있어서 그 나라가 있으면 가장 견고하고 강한 성읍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그 성읍을 무너뜨립니다. 그러면 그 성읍보다 약한 성읍들은 저절로 다 항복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성읍만 무너뜨리면 그 전 지역을 순식간에 빼앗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읍을 멸망시킬 때 앗수르에서 십자가형이 유래됐습니다. 그 사람들은 붙잡아서 나무에 매달아요. 그래서 주변 성읍 사람들이 다 보게 하는 거예요. 상당히 끔찍하게. 그리고 그 당시에도 나무에 붙들어 매고 콜타를 발라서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러니까 어느 견고한 성읍이 우리보다 강한 어떤 나라가 그런 식으로 순식간에 멸망했다. 그러면 주변 작은 나라들은 그냥 다 항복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 메소포타미아의 전 지역을 공격하고 뭐 하맛과 갈그미스, 아르밧 모든 지역을 정복하고 사마리아는 주전 722년에 멸망했어요. 사마리아도 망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도 시온도 이제 멸망할 지경에 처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온은 멸망시키지 않고 그 멸망시키기 전에 앗수르가 먼저 멸망하고 이 예루살렘은 앗수르를 멸망시킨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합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교만이 이제는 영적인 데까지 미치게 됩니다. 사람이 물질적인 것으로 너무 풍족해지면 영적으로도 교만해요. 사실 그 사람이 우리 이전에 그 유행했던 얘기, 나는 가진 것이 돈밖에 없다고. 그런데 돈밖에 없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교만해진 것이죠. 돈밖에 없다고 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무시하고 다른 지식을 가진 사람이나 성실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산 사람들도 다 우습게 여기는 정신적 영적인 교만에 빠진, 돈만 있으면 최고 아니냐, 그런 교만에 빠진 것이죠. 그런데 앗수르도 그런 교만에 빠집니다. 군사적으로 무력적으로 나라를 정복하다 보니까 이제는 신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대 세계에서는 군사적인 승리는 영적인 승리하고 많이 연결시켜서 이런 나라들을 다 정복한 후에 10절에 보면 내 손이 이미 우상을 섬기는 나라들에 미쳤나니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신상들보다 뛰어났느니라. 예루살렘에는 원래 신상이 없죠. 하나님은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에는 베델과 단의 금송아지 신상을 만들었으니까 사마리아에 대해서는 맞는 얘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 대해서도 그들이 섬기는 신이 무엇이냐는 교만함에 빠집니다. 자기가 주변의 여러 우상을 섬긴 나라들을 다 정복한 이후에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그 사마리아, 북쪽 왕국은 이제 사마리아가 대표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나 남유다 왕국의 수도인 예루살렘이나 그들이 섬기는 신, 여기는 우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 신들도 내 앞에서 무슨 힘을 쓰겠느냐. 영적 교만에 빠졌다. 아굴의 잠언에 보면 잠언서 30장에 그 나오는 얘기죠. 그래서 아굴은 하나님, 제가 두 가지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니 이 두 가지 소원을 죽기 전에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는 나에게 허탄한 말과 거짓된 마음을 없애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한 사람이 되도록 거짓된 마음을 없애달라는 것이 첫 번째 기도고, 두 번째는 나로 부유하게도 가난하게도 말고 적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두 번째 기도예요.
그런데 이 두 번째 기도를 보면 사람은 부자가 되어가지고 더 많은 일을 했으면 좋은데, 그 더 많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것이 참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교만해진다. 그래서 너무 배부르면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이 누구냐, 야훼가 누구냐 할까 두렵사오니 나로 그렇게 크게 배부르게 하지 말고, 그렇다고 가난하면 도둑질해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리운 것이 있으니까 나로 가난하게도 하지 말고 너무 풍요하게도 하지 말고 적당하게 나의 분수를 알면서 하나님 잘 섬기고 살게 해달라고. 그것이 두 번째 기도. 그래서 사람이 정말로 큰 부자가 되고 싶은 성도님들은 그 부로 인하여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그것을 먼저 닦아놔야 됩니다. 아무리 큰 부자가 되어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흔들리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잠시 그 모든 것을 누리다가 그 영혼이 고통에 빠지고 불신앙에 빠지고 솔로몬처럼 배교에 빠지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어려운 때일수록 마음의 그런 인격을 갈고 닦아서 어떠한 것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의 역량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싸울 것이 없도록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앗수르는 그런 이제 그릇이 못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앗수르라는 대제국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남왕국 유다를 지금 위협하고 경계하지만 그 모든 일이 끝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시는데 그 앗수르는 왜 심판하십니까? 교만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교만해서 심판을 받는 것이나 그 교만한 이스라엘을 징계한 앗수르가 또 똑같은 교만을 가짐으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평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 어떤 힘도 근원적인 힘은 아닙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힘의 근원이 어디에 있다고 그럽니까? 힘의 근원이 물질에 있습니까? 권력에 있습니까? 아무리 물질에 있어도 권력에 의하면 붙잡혀서 감옥에 들어가죠. 그러니까 물질보다 더 강한 것이 권력입니다. 그런데 그 권력의 힘은 독재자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의 모든 주권은 국민에게서 나온다. 그렇게 이제 한동안 얘기하고 그랬는데, 지금 국민들이 미얀마에서는 수없이 죽어가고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군부 쿠데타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고 죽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독재자가 있느냐 국민에게 있느냐, 그것이 많은 국가에 있어서 또 인류 역사에 있어서 끊임없이 싸우고 경쟁하는 그런 관계인데, 국민에게도 있지 않고 독재자에게도 있지 않고 그 근원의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때를 따라서 시민혁명을 일으키기도 하고 때를 따라 독재자를 통하여 그 교만한 국민들을 책망하기도 하신 것입니다. 근원적인 힘은 세상에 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근원적인 힘을 가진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다는 것을 항상 잊지 않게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이 근원적인 힘으로 나의 삶의 질병과 어려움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리고 이 근원적인 하나님의 치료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이 죄악 때문이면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고, 죄악을 돌이킨 후에 은혜 받고 또 똑같은 일을 하고 반복적으로 살아가면 그 인생에 피곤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똑같은 죄는 다시 범하지 않도록 내 마음이 변화되고 사람이 변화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들은 성자가 돼야 돼요. 성자. 성자가 돼야 복받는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도 끊임없이 은혜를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그런 반복을 통해서 그냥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나아지는 사람이 돼야 되고, 믿음의 진보가 있어야 되고, 성숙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끊임없이 물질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 마음이 참으로 넓어지고 참으로 사랑으로 풍요해지고 진실과 정직함으로 바르게 서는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만일 그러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을 다듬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유다와 이스라엘 심판하신 후에 앗수르를 심판하시는데, 앗수르를 심판하실 때 하루아침에 그 모든 것이 사라져버립니다. 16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야훼께서는 살진 자를 파리하게 하시며 그의 영화 아래에 불이 붙는 것 같이 맹렬하게 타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앗수르가 온갖 재물과 모든 것을 풍성하게 마치 노적의 그 볏짚단을 쌓아놓은 것처럼 가득한 것이죠. 그런데 많이 쌓아놓으면 쌓아놓을수록 불 붙으면 더 맹렬하게 타서 사라져버립니다. 앗수르는 순식간에 멸망합니다. 가장 번영하던 앗수르의 그런 왕이 사라진 후에 그 거대한 제국이 불과 20, 30년 만에 망해서 사라집니다. 참 그것도 놀랍죠. 부자가 망해도 3년 간다고 그랬는데 이 거대한 제국이 거대한 이집트까지 정복한 후에 불과 몇십 년 만에 역사에서 사라져버립니다. 다 불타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심판의 역사를 행하시고 18절에 보면 그의 숲과 기름진 밭의 영광이 전부 소멸. 숲은 앗수르의 자연적인 모든 풍요함, 기름진 밭은 그들이 일군 인적인 모든 풍요함. 그래서 자연적이고 사람이 개발한 인위적인 그 모든 축복이 전부 소멸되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악인들도 마지막 심판이 다가올 때까지 완전히 죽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할 기회를 줘야죠. 그래서 19절에 그의 숲에 남은 나무의 수가 희소하여, 그래서 이제 몇 그루 남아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라도 셀 수 있을 만큼 어린아이는 많이 못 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극히 그 풍요로운 앗수르가 소멸되어서 소수만이 남아있는 상황이 될 것이다. 오늘 우리 앞에 태산과 같은 어려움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그 태산에 압도하여 좌절하고 낙심하지 말고 그 문제 앞에 믿음이 흔들리는 일이 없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주님께서는 산을 던져서 바다에 빠지우는 분이십니다. 어찌 우리 마음의 산을, 사실 산이 아니라 어떤 분이 메일을 보내왔는데 지난 연말에 많이 아팠대. 왜 아팠느냐? 신장에 결석 돌멩이가 조그만 것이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죽을 것입니다.
산이 아니라 돌멩이 조금만 있어도 사람은 못 삽니다. 하나님께서 신장 결석도 치료하시고 또 담낭이나 요로 결석도 치료하시고 산을 제거하시고 우리 삶의 문제의 산도 제거하시고 그 제거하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음을 굳게 믿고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과 먼저 문제를 해결하고 삶의 문제에 응답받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